안녕, 집으로 가.
눈 내리는 한국의 겨울바다. 오늘은 가족들을 데리고 충남 보령에 왔다. 아빠 장갑 갖고 와서 장갑 껴. 장갑 껴.
나 핫팩 있어.
자, 애기야. 와, 겨울의 바다는 추위에 움츠러든 마음을 녹여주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12월 21일부터 25일까지 대천 겨울바다사랑축제가 대천 해수욕장 일원에서 열린다고 하는데요. 저희 가족이 먼저 겨울에 보령 어떤 매력이 있을지 와봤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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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laughs>
아이, 큰일 났다. 아빠도 젖었다. 아이고. 아, 큰일 났다.
아빠 왜 와?
우리 저거 타러 가자. 스카이바이크.
이거야?
여긴 좀 따뜻한 것 같아.
따뜻해요.
보세요.
아빠 난 밀을래.
일단 페달 안 굴러도 되십니다. 앞에 엑셀 밟으면 자동으로 가요. 엑셀 밟고 앞으로, 예, 밟고 앞으로 한번 하면 돼요.
이거 엑셀이에요? 오. 와, 이거 no need push야. 간다, go!
무섭겠어.
떠나요, 넷이서. <laughs> 장갑 껴. 손 시려우니까.
빼빠. 엄마가 이겼어.
아, 눈 좀 봐.
맛있다.
와, 풍경 너무 좋다. 손이 시려워 꽁, 발이 시려워 꽁, 겨울바람 때문에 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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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
아빠 나 이렇게 하고. 똥 마려워.
꽁,
똥 마려워. <laughs>
꽁, 꽁, 꽁. 경치는 끝내준다. 손이 시렵다, 발이 시렵다. <laughs> 눈 오는 날의 스카이바이크, 카메라를 들고 있는 손이 얼 것 같다.
아빠 그러면 더.
Let's go, let's go! Here we go, here we go! 재밌었나요? 이제 아주 따뜻한 거 우리 조개랑 굴구이 먹으러 갈까요?
네.
어.
어디?
<laughs> 천북 굴단지. 와, 여기 장난 아니다. 차 엄청 많아. 아, 여기 진짜 유명하구나. 보령하면 천북굴이죠. 천북 굴단지 왔습니다. 와, 진짜 사람 다 많다. 연지씨가 굴을 또 좋아하거든요. 한국 제철 굴의 맛을 보여주려고 합니다. 와, 이렇게 찜하는 건가 봐. We also together 해? Steam and grill?
Explode.
그걸 왜 닦어? <laughs> 이 콧물이나 닦으세요.
아빠 이거 봐봐. 저거 먹을래. 이것도 먹을래. 이거 훨씬 맛있어. 엄마 giving it to me.
으쓱한 표정.
할머니가 막 그래. 어떻게 저런 참한 여자가 발에 막 숙였는데.
잘 먹네.
아빠 대결할래? 큰 거 작은 거?
큰 사람이 이기는 거야?
응. 내가 더 크다. <laughs> 아니, 내가 졌어.
너가 더 크네. 아, 너가 졌어.
아하.
<laughs>
졌어.
여기 붙어 있는데.
How was it?
Good. Good.
Very yummy.
먹고 싶어.
여기 천북 굴단지 좋은 점이 바로 앞에 천북 굴따라길이라는 해안가 트레킹 코스가 있다는 겁니다. Knocking, knocking, knocking on heaven's door. 굴 한 바퀴 먹고 가족과 같이 걸어본다. 평소 같았으면 주절주절 불만을 토로했을 연희씨지만 뱃속이 따뜻해지면 얌전해진다. 오! 토끼님!
뭐야?
저거 토끼 아니야? 아, 드래곤인가?
아니야.
Half dragon, half 토끼.
저거 토끼 아닌가? 강아지처럼 생기기도 했고. 뭐야, 왜 여기 누웠어? 왜 여기 누웠어?
갑자기 도와줬어. 갑자기.
<laughs> 얘들아, 저 반대쪽에 아기 송아지 있다. 우리 아이스크림 들고 저기 송아지 보러 가보자. 굳이 숙소로 가다 여기 멈춘 이유. 귀여운 송아지들이 길에서 바로 보인다. 아까는 이쪽에 있었는데 저기까지 갔네.
네.
우리 이제 터널로 들어간다.
잠시 후
Under the sea야.
아빠, 제일 초록색은 바다야?
바다야. 지도에서 초록색은 바다야.
Under the
마크입니다.
아빠 신발 벗어도 돼?
와, 침대 봐봐. <laughs> 불은 참 신비롭죠. 신기해. 봐도 봐도 신기해요. 이 앞은 원래 원산도 뻘입니다. 바다인데 지금은 어두워서 안 보이네요.
아빠 왜 이래? 왜?
아, 정전이야.
나도.
그래, 하나씩만 넣어봐. 왜 갖고 왔어?
오!
눈이 갑자기 뜨인다.
뭐야 이거? 뭘?
아, 갑자기 정전돼가지고 고기가 타버렸나?
But I can just eat.
어. <laughs> 어서와. 글램핑은 처음이죠.
먹어라.
갑갑하고 불편해서요.
아, 이렇게 놓고 이렇게 돌돌돌 감아서 짠.
우와, 나도 해볼래.
자, 아빠가 랩 줄 테니까.
뚜뚜뚜.
돌돌돌 감아.
아하. 나 죽어요. 살려줘요.
뭐가?
됐다.
아.
<laughs>
많이 했네.
매워. <laughs>
많이 하면 잘 때 오줌 싸는데. 불놀이에 맛들린 새초미. 글램핑장 주변에 온갖 나무는 다 모으고 있다. 많이 주웠네 아주. 오늘의 군고구마 장수 새초미 얼만가요?
아, 5,000원이야.
아, 되게 비싸네요.
아니야?
<laughs>
4,000원.
완전 깎아주네요. <laughs> 너무 많이 했나?
맞아.
<laughs> 새까매.
<laughs> 기다려줬다.
우와.
핑크색이야. <laughs> 말랑해.
아.
반삭 반삭.
바삭바삭.
오빠, 반삭 반삭. 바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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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 ay.
Oh, inside is yellow though.
와우, 완전.
Ah,
Whoa!
오.
ugly outside but beautiful inside.
와.
Wow.
우와.
It's more yummy if not overcooked.
It's too much.
어!
Wala pa 5 minutos.
다행이야. 하나하나 똑같은데 오늘도 열심히인 곰순씨.
똑같아.
잘 잤나요? 쉴 새 없이 잠을 뒤척였던 전날 밤, 원산도의 바람은 엄청났다. 소리는 컸는데 막상 날아간 건 별로 없다. 보령 머드 뷰티 치유관. 보령하면 머드팩을 하러 왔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약했었거든요? 네.
냄새 좋죠? Where they get this?
From the sea. 보령 is famous for mud. The mud 땅땅 the absorb the dirty things from the skin.
진짜?
응.
So let's go to the sea. 보령 sea. Plastic is
Your dirty water come out이다. Your dirty water come out from your heart.
This one.
니까니까니. 잘 자고 있어요? 어땠어요?
재밌어.
재밌었어? 와, 여기 봐. 대천 겨울바다사랑축제.
저거 뭐야?
여기 페스티벌 한대. 이게 summer. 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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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 우리 여름에나 발라볼 수 있을 줄 알았던 머드를 겨울에 이렇게 발라봤네. 여기는 햄버거 맛집이래. 오, 맛있게 생겼는데요. 이 풍경부터 맛있는 것까지 진짜 훌륭했는데요. 12월 21일부터 대천 겨울바다 사랑축제가 25일까지 열린다고 하니까요. 불꽃쇼부터 로맨틱한 조명들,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희 영상에서 보신 것보다 훨씬 아름다운 보령 보실 것 같아 부러운데요. 가족분들과 보령에서 따뜻한 추억 하나씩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밑에 먹으래. <laughs> 그걸 또 먹습니다요.